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엘리사의 마지막 예언과 엘리사의 죽음 이후에 성취되는 예언의 말씀. 열왕기하 13장 14절부터 25절 말씀. 엘리사가 병들어 죽게 되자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이 문병하러 가서 눈물을 흘리며 나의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전차와 마병이여 하고 부르짖었다. 이때 엘리사가 활과 화살을 가져오십시오 하였다. 여호아스가 그것을 가져오자 엘리사는 왕에게 활을 쏠 준비를 하게 하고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었다. 그리고서 그는 왕에게 동쪽 창문을 열고 활을 쏘라고 하였다. 왕이 활을 쏘자 엘리사는 이렇게 외쳤다. 이것은 여호와의 화살, 곧 시리아에 대한 승리의 화살입니다. 왕은 아벡에서 시리아군을 쳐서 그들을 완전히 정복할 것입니다. 그리고서 엘리사는 왕에게 다른 화살을 집어 땅을 치라고 했으나 왕은 세 번만 치고 그쳤다. 그래서 엘리사는 화가 나서 왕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왕은 대여섯 번을 쳤어야 했습니다. 그랬더라면 왕은 시리아를 완전히 정복할 수 있을 텐데 왕이 세 번밖에 치지 않았으므로 그들을 세 번만 무찌를 것입니다. 그 후에 엘리사는 죽어 장사되었다. 이 당시에는 모압의 도적대가 봄만 돌아오면 이스라엘 땅을 침범하여 약탈하기가 일수였다. 한 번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사를 지내다가 모압 도적떼를 보고 다급한 나머지 시체를 엘리사의 무덤에 던져넣고 달아나 버렸다. 그런데 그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는 순간 죽은 사람이 살아나 벌떡 일어서지 않겠는가? 여호아하스 왕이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 시리아의 하사엘 왕이 언제나 이스라엘을 괴롭혔으나 여호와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계약을 생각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들을 불쌍히 여겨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고 지금까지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않으셨다. 시리아의 하사엘 왕이 죽자 그의 아들 벤하닷이 왕위를 계승하였다. 이때 이스라엘의 여호아스 왕은 벤하닷을 3차에 걸쳐 치고 자기 아버지 여호아하스가 빼앗겼던 성들을 되찾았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엘리사는 죽기 직전에 슬퍼하는 여호아스 왕에게 시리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전합니다. 소심한 왕은 화살을 세 번밖에 치지 않으므로 완전히 정복할 기회를 잃습니다. 엘리사가 장사되었지만 그의 말씀대로 시리아를 세 번 무찌르고 성읍을 회복합니다. 북이스라엘의 계속되는 불순종과 악한 행위 속에서도 언약을 기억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신실하지 못할 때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심을 기억하여서 오늘도 하나님의 앞에서 자복하고 엎드리는 주님의 자녀 되어서 불신앙과 불순종의 요소를 뿌리 뽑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 빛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